뭐 사놨을까? <laughs> 표정 봐봐, 쟤. 아빠가 뭐 사놨을까? 이게 무슨 소릴까? <laughs> 야, 니 이빨에 뭐 끼었네, 니도. 얘 봐.
아니.
왜 눈치 초코에 왜 우유 2개 타지?
아빠, 엄마 고마워요 해. 인사를 잘 해야지. 해봐.
아빠 배 쭈쭈매.
부끄러워? 뭐가 부끄러워? 그게 고마워란 말을 할 바에서 그냥 이걸 안 하겠다 이 말이가 니 지금. 아니나. 니 아빠 클 때였으면 진작에 할머니가 옛날에 파리채 가져왔다 알겠나? 어? 파리채로 니 어이구 말도 못하겠다 아빠는.